저희들은 교회 전체에서 히브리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히브리서의 말씀은 편지의 형식입니다. 편지라는 것은 이 편지를 쓰는 자가 받는 사람에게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쓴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히브리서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편지로 전해졌을까요? 어, 이 편지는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회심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핍박이 있었기에, 환난이 있었기에 그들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 때문에 그들의 믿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복음이 흔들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 이 예수교, 기독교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 예수, 예수님을 떠나서 다시금 유대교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떠나는 사람들을 보고 남아있는 자들조차도 어떠한 두려움 가운데서 그 믿음이 흔들렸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히브리, 히브리서 저자는 이 편지를 그들에게 보냄으로 해서 그들이 흔들리고 있는 이 믿음이 굳게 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히브리서를 적게 된 것입니다. 끝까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을 붙잡음으로써 그들의 믿음을 확고히 섬으로써 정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구원 안으로, 안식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하는 그 가운데서 히브리서 기자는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그 편지 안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 예가 있는데, 그 예는 그들이 잘 알고 있는, 받는 자들이 잘 알고 있는, 유대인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한 이야기를 들고 있습니다. 바로 광야를 벗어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 있는 그 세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손길을 통하여서 이 애굽에서 벗어나지만, 애굽에서 구원을 받지만 그들은 바로 안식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제 그러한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결국은 그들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던 그 이유는 그들이 믿음이 흔들렸고 흔들리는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신뢰가 끊어졌기 때문이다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단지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의 삶으로 들고 오면 우리의 삶은 초대교회 같이 어떠한 핍박이나 환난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불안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또한 그 불안한 마음이 엄습해 오기 때문에, 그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 또한 흔들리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목사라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면 매 순간 가운데서, 매일의 가운데서 저의 믿음 또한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 흔들림 가운데서 그러면 우리가 안식에 들어갈 때에 안식을 들어가고 있는 그 여정을 걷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것을 기억하여야 하는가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저희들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 내신 낸 그리고 광야의 사십 년 동안 그들을 이끈 큰 리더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모세가 나오는데 그 모세가 죽은 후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이 배경을 저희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알 수 있는 듯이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에 요단을 건너라는 그 말, 말씀이 나온 것 같이 모세를 통하여서 결국은 그 요단을 건너지 못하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 전에 모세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의 말씀과 같이 모세가 너희를 안식으로 인도하지 못했다라는 그 말씀이 어떻게 보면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는 이 말씀은 이제 모세가 죽은 후에 어떻게 보면 끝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을 진행해 나아가시는데 그 일을 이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 하시겠다라는 것을 바로 일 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주어졌을 때 여호수아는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여호수아의 마음을 저희들이 좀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좀 예상할 수 있는데 육 절과 칠 절에서 보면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그 말씀이 반복되어 명령된 것처럼, 그리고 구 절 말씀에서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여호수아를 에워쌌던 그 마음은 두려움이었을 거라고 저희들은 예상할 수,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두려움조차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혼자 가지고 있는 감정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두려움은 어떻게 보면 모세를 잃은 후에 그 땅에 들어가기 전에 있었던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감정과 같을 것이고, 또한 그 두려움이라는 것은 이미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히브리서의 그 편지를, 히브리서 그 편지를 받는 그 수신자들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일 것이고, 결국은 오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정과 같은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세 가지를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먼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저희들 삼 절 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모두 내가 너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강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의 영토가 되리라. 이 말씀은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이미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그 말씀이 다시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창세기 십오 장의 말씀에 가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 언약은 자손에 대한, 어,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는데, 그, 그리고 그 언약 가운데서, 어, 아브라함이 제산물을 뜬 그 상태에서 횃불이 왔다 갔다 함으로써 본인이 지킬 것이다 라는 그 언약을 하시고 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에 언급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그 땅을 이미 말씀하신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서 이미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에게 지금 현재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리고 믿음이 그 두려움 때문에 믿음이 흔들릴 수 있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이야기하신 것은 언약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은 어떻게 보면 모세에게 흘러갔을, 갔다, 갔던 그 말씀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으로서 그에게 나타나시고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려와서 그들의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이르려 하노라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미 말, 언약을 이미 맺으셨고 또한 그 언약대로 모세에게 임하셨고 모세를 통하여서 애굽에서 건져내셨고 그 가운데서 광야를 사십 년 동안 걷게 하셨고 이제 모세가 죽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다시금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그 땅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언약이라는 것은 약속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약속이 만약에 사람과의 약속이라면 의심이 들겠죠. 오히려 믿음이 더 흔들리겠죠. 왜냐하면 사람은 약속을 쉽게 어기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쉽게, 너무나 어, 어, 너무나 쉽게 그리고 너무나 어, 어, 간단하게 우리는 약속을 어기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의 예를 든다면, 저의 연약함을 이야기한다면, 사실 어저께 어, 이 교회 목자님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시간이었어요. 어, 아침에. 그리고 목자님들에게 벌써 이 주 전에 그리고 이번 주에 몇 번 이렇게 공지를 어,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섯 시, 아침 여섯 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일어난 시간이 여섯 시 반이었어요. 아침에 그때 보니까 카톡이 와 있습니다. 목사님 조금만 기다리다 갈게요. 저 그것을 기억하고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몸의 연약함 때문에 일어나지 못하는 그것을 보면서 인간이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근데 그 약속을 만약에 하나님께서 하셨다면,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맺으셨는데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면, 완전하신 분이 그 약속을 했다면 그것은 분명히 일어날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그 안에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확실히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한 번도 그 약속을 이행하지 못한 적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계속해서 그 약속을 이루어가셨던 분이고, 또한 그 계속해서 이루어가는 그 가운데서 오늘 또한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에게 이미 약속한 것이 있는데, 이 언약이 있는데 너는 그곳에 들어갈 것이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미 너에게 주었노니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미 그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언약을 먼저 이야기하면서 여호수아에게, 그 두려움 가운데 있는 여호수아에게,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먼저 언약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와 동행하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저희들 오 절과 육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내 평생에 능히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육 절 말씀에서 다시 한번 약속을 이야기하면서 그곳에 들어갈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오 절에서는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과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첫 번째 포인트인 언약과 연결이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떠한 약속을 하고 나면, 어떠한 언약을 맺고 나면 우리는 그때부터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어떠한, 어, 어떠한 사업 가운데서 계약을 맺잖아요. 그렇죠? 계약을 맺고 나서 쉽게 우리들이 던지는 말은 뭐죠? 우리는 이제 한 배를 탔어 라는 그런 말. 우리 이제 함께 가는 거야. 그리고 아, 너가 망하면 이제 내가 망하니까 우리 열심히 하자 라고 그런 표현들을 많이 써요. 그렇죠? 그렇게 그런 거와 같이 약속이라는 것은 언약을 맺게 되면 함께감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함께감이 오늘 바로 오 절 말씀에서 드러나고 있어요. 그리고 오 절뿐만 뿐만 아니라 구 절 말씀에서도 끝에 보면 어, 너희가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쉽게 이야기하면 언약을 맺는 그 관계를 생각해 보면 부부의 관계인 것 같아요. 그렇죠. 부부의 관계는 언제나 함께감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뭐 저희들이 실실 어, 이렇게 쉽게 던지는 농담일 수도 있겠지만 어, 바늘 가는 곳에 실이 간다 라는 그런 표현이 어떻게 보면 함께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가시기 때문에 믿음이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올지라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 절 말씀에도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를 흔들 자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이유는 내가 너와 함께 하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에게는 십팔 개월 된 아들이 있습니다. 이제 돌 때부터 걸음마를 시작했어요. 이제 한 육 개월이 지났지만 아직도 걸으면서 많이 넘어집니다. 넘어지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겠죠. 아직은 뒤뚱뒤뚱 비틀비틀 거리면서 저에게 달려오기도 합니다. 언제라도 넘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아비로, 아비로서 그 걷는 모습을 보면 불안합니다. 그렇지만 오랜 시간을 걸어도 그가 넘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언제, 언젠가 하면 제가 그의 손을 잡고 함께 걸을 때 그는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균형을 잡기도 하지만 넘어지려고 할 때 제가 손을 살짝 들기 때문에 쉽게 넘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믿음이 흔들리는 그 걸음은 우리도 어떻게 보면 흔들흔들 비틀비틀 불안하게 걸어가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 손을 잡아주신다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걷고 계신다면 우리가 비틀거려도 그 길을 넘어지지 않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과 같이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모세의 곁에서 그는 정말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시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보았어요. 그리고 경험하였어요. 바로 바로 옆, 모세 옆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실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는지 여호수아는 보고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또한 그 하나님께서 내가 이제는 너와 함께 하겠다, 모세와 함께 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그 말씀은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가 그 두려움 가운데서 흔들리는 가운데서 다시금 굳게 설 수 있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희들 칠 절과 팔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처음으로, 처음으로 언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고 또한 언약의 관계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 함께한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율법을 매일 삶 가운데서 묵상을 한다는 것입니다. 매일 삶 가운데서 그 말씀을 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질문을 던질 수 있어요. 아니, 도대체 여호수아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 어떠한 두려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대해서 말씀하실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은 어떠한 어, 훌륭한 리더 뒤에, 어떠한 큰 리더 뒤에 그가 그것을 이어받기 때문에 그가 그 안에서 가지는 두려움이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은 동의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게 저에게는 이렇게 확실한 대답이 되지 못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여호수아조차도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군대 장관으로서 언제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전쟁에 나갔던 훌륭한 리더였어요.
또한 어떤 사람들은 그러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민족들이 큰 민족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실 그것은 오히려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민수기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열두 명을 뽑아서 가나안 땅으로 정탐을 보내는데 그 열두 명이 돌아와서 열 명이 그 땅에는 정말 커다란 거인 족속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메뚜기와 같아라는 표현을 쓰면서 우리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합니다라고 그 두려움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갈렙과 여호수아예요. 갈렙과 여호수아가 얘기하는 것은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뭐 영어적인 표현은 우리가 그들을 삼켜 먹을 수 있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땅에 대한 두려움조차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땅에 대한 두려움이었다면 오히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것보다 좀 더 강한 무기를 허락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봐요. 이때가 어떻게 보면 그 어, late bronze, 그러니까 그 청동기 시, 시, 그 시대 가운데서 이제 뒤쪽이기 때문에 이제 철기 시대가 이제 오는 그 상황 가운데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애굽 군대의 그런 특급 병기라는 것은 철병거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땅에 대한 두려움이었었다면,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 그 땅에 대한 두려웠음, 두려웠음, 두려움이었을 것이라면 오히려 더 강한 무기, 뭐 철로 만드는 무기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을까라는 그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냥 짧게나마. 근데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이야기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정말 매일 삶 가운데서 묵상하고 주야로 묵상함으로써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라고, 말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도대체 여호수아가 가진 그 두려움이 어떠한 두려움이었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오늘 말씀 가운데서 말씀을 떠나지 마라라고 명령하셨을까라는 사실은 그 의문이 저에게 사로잡혔습니다. 여호수아가 가졌던 두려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 곁에서 본 이스라엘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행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돌게 하셨지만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백성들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요단강 앞에서 지금 진을 치고 있지만 이제 그 요단강을 건너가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안식의 땅으로 들어가지만 그들 모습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그런 모습이 드러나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어떤 두려움? 그 땅에 들어가서 쫓겨날 두려움. 결국은 죄 때문에 그곳에서 떠나지 않을까, 다시금 쫓겨나지 않을까 하는 그 두려움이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하나님께서 그 땅에 들어가시기 전에 분명히 모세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가 내가 말하는 그 모든 율례를 지키면 내가 그 복을 주겠고 그 복은 그 땅에서 너희들이 누리며 영원히 살겠다라는 그 어, 복을 주시는데, 만약에 그 가운데서 또 나타난 저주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너희가 그곳에서 나를 섬기지 아니하면, 내가 준 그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그곳에서 너희가 쫓겨나리라 라는 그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여호수아 이십사 장의 제일 끝에 가면 여호수아가 그가 죽는 그 가운데서 이스라엘에게 부탁하는 것은 나와 우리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는데 너희들은 누구를 섬기겠느냐라는 그 질문을 던집니다. 결국은 여호수아가 계속, 여호수아에게 계속해서 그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오는 것은 어떠한 그것을 가지러 가는데 그것을 가지지 못할까 봐라는 그 두려움보다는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땅에 들어가는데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죄를 지음으로 해서 그 땅에서 쫓겨날까 봐 하는 그 두려움이 오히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오히려 말씀을 주면서 이 말씀을 내 마음에 주었을 때에, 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였을 때에 하나님 그곳에서 너희들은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그것이 일어나니까 그 말씀을 주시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저희들이 읽은 히브리 말, 히브리서 말씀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 놓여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함을 이야기하면서 므리바와 마사의 사건을 이야기를 예로 들어요. 근데 이 므리바와 마사의 사건은 좀 간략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앞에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너희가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거든요. 결국은 죄로 인해서 그 땅에 들어가, 가, 아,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그 땅에 들어가나 다시 쫓겨나지 않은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라는 여호수아의 두려움, 그리고 그 믿음이 흔들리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렇다면 이 말씀을 붙잡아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정말 많은 경우 죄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립니다. 너무나 쉽게 죄를 짓고 나면 그 죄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아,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 걸까? 내가 정말 하나님께 속하였을까? 하는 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두려움 때문에 그 믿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것은 언약과 함께 하심과 그리고 말씀, 하나님의 그 율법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가 공통적으로 가리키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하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사물로 드려지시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은 그 언약이 이루어졌으며, 하나님과의 하나님의 함께하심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지만 자기 몸을 낮추셔서 성육신 되어 오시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신다, 임마누엘 그 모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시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율법을 백 퍼센트 순종함으로써 그 삶을 드렸던 그 말씀, 율례의 중심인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결론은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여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제가 내린 결론이 아니라 히브리서에서 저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또한 십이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제가 이미 히브리서를 받는 그 편지를 받는 그 대상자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그들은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하는 것이 뭐, 무엇이냐면 예수를 더욱 깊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더욱더 선명해지며 우리의 삶을 더욱더 굳게 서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에서도 여호수아를 결국 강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우리 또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예수를 생각하는 것이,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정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더욱 깊이 생각하시기를 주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 그러할 때에 우리의 믿음의 주요 또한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고 우리가 흔들리는 믿음 가운데서도 설 수 있도록 그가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주가 일하시네 일하시네 찬양하면서 오늘 묵상, 아, 말씀 받으신 것을 묵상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